안녕하세요, 더물류입니다. 오늘은 울산 가볼만한 곳 베스트 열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장생포 고래문화특구입니다. 장생포 고래문화특구는 장생포 어촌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며 고래를 주제로 한 박물관과 테마마을로 조성된 문화특구인 곳입니다. 특히 장생포 고래박물관과 국내 최초 돌고래 수족관이 마련된 고래 생태 체험관 등이 있어 천천히 둘러보거나 직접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 야생 돌고래를 감상할 수 있는 고래바다 여행선 체험을 즐길 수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장생포 고래문화특구는 울산광역시 남구 장생포고래로 이백사십사 위치해 있으며 각 박물관마다 시간이 다르니 해당 홈페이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간절곶입니다. 간절곶은 동해안에서 가장 먼저 해가 떠오른다고 알려진 곳이며 정동진, 해운대 해수욕장과 함께 우리나라 대표 해맞이 명소로 유명한 곳입니다. 푸른 바다와 울창한 소나무, 흰색의 등대가 어우러진 수려한 해안 경관을 자랑하며 각종 조형물과 소망 우체통 등 다채로운 볼거리가 가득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간절곶은 울산 울주군 서생면 대송리 위치해 있으며 운영시간은 제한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명선도입니다. 명선도는 영화 아바타 속의 한 장면을 현실로 옮겨놓은 듯한 섬이며 낮에는 푸른 오션뷰를, 밤이면 해변과 산책로를 배경으로 화려한 조명과 함께 화려한 미디어 아트가 펼쳐지는 곳입니다. 형형색색 조명의 파도를 따라가 보면 신비로운 폭포와 울창한 대나무 숲을 산책할 수 있으며 둘레 삼백삼십 미터의 작은 섬으로 낭만적인 시간을 보내기 좋은 곳입니다. 명선도는 울산 울주군 서생면 진하리 위치해 있으며 오후 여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매주 월요일은 정기휴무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자수정동굴나라입니다. 자수정동굴나라는 세계 오 대 보석 중 하나인 자수정을 채굴하던 갱도를 개발한 테마 동굴이며 총 이십오 킬로미터 구간을 걸쳐 개성 넘치는 포토존과 공룡 조형물을 만날 수 있는 쥬라기월드, 화석 체험장 등 다채로운 체험과 볼거리가 많아 지루할 틈이 없는 곳입니다. 특히 보트를 타고 동굴 내부를 탐험하는 동굴수로 탐험을 통해 실제 자수정을 구경할 수 있고 형형색색의 조명으로 물든 신비로운 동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수정 동굴나라는 울산 울주군 상북면 자수정로 이백십이 위치해 있으며 매일 오전 아홉 시 십오 분부터 오후 다섯 시, 주말에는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울산대공원입니다.
울산대공원은 넓은 부지에 자리한 생태형 도심공원으로 테마파크, 여가시설, 수영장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또한 아름다운 장미원, 작고 귀여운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대공원 동물원과 국내 최대 규모의 온실에서 나비를 만날 수 있는 생태여행관 등 다양하게 볼거리가 많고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기 좋은 명소 중 하나입니다. 울산대공원은 울산 남구 대공원로 구십사 위치해 있으며 오전 다섯 시부터 오후 열한 시, 동물원과 생태여행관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대왕암공원입니다. 대왕암공원은 간절곶과 더불어 해가 빨리 뜨는 명소 중 한 곳으로 알려진 공원이며 신라 제삼십 대왕 문무왕의 왕비가 묻혀있다는 전설을 간직한 바위 대왕암을 중심으로 해안선을 따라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른 새벽에는 사방을 주황빛으로 물들이는 장엄한 일출을 마주할 수 있고 밤이 되면 대왕암과 육지를 잇는 대왕교에서 무지갯빛 화려한 조명이 빛을 발해 언제나 여행객들이 즐겨 찾고 있습니다. 대왕암공원은 울산 동구 일산동 삼구백칠 위치해 있으며 운영시간은 제한이 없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태화강 국가정원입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은 철새 서식지로 유명한 정원이며 생태, 계절, 수생들을 주제로 이십여 개의 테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은하수길, 모네의 정원 등 볼거리가 가득하며 양귀비, 금계국 등 야생화와 곳곳의 포토스팟에서 기념사진을 남기기 좋은 명소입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은 울산광역시 중구 태화강국가정원길 백오십사 위치해 있으며 운영시간은 제한이 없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주전몽돌해변입니다. 주전몽돌해변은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자랑하는 울산 십이경 중 한 곳이며 해변 가득 작고 동글동글한 검은색의 자갈들이 펼쳐져 있어 이색적인 분위기를 선사하는 곳입니다. 또한 파도가 칠 때마다 몽돌이 굴러가는 소리는 동구의 소리 구경 중 하나로 평화로운 파도와 몽돌이 만들어내는 소리를 들으며 잠시 머물다 가기 좋은 여행지입니다. 주전몽돌해변은 울산 동구 주전동 위치해 있으며 운영시간은 제한이 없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와우쥬 본점입니다. 와우쥬는 도심 속에서 동물들과 함께하는 울산광역시의 이색 카페로 자유롭게 생활하는 동물을 직접 만지고 가까이에서 교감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이곳에는 사막여우, 붉은 여우, 다람쥐 원숭이, 올빼미, 파충류, 남미에서나 볼 수 있는 알파카 등 쉽게 만나기 힘든 동물들을 직접 보고 만져보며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와우쥬는 울산 남구 대학로 백육십사 웰츠타워 상가 이백십사 호 위치해 있으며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주말에는 오후 일곱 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울산대교 전망대입니다. 울산대교 전망대는 울산 칠 대 명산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약 육십삼 미터 높이의 전망대이며 브이알 체험관, 포디 영상관, 카페 등 편의 시설이 갖추져 있어 머물다 가기 좋은 명소입니다. 낮에는 푸른 수변 경관을 감상할 수 있고 밤이면 형형색색의 조명을 밝힌 울산대교를 조망할 수 있는 야경 명소로 많은 여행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울산대교 전망대는 울산 동구 봉수로 백오십오 다시 일 위치해 있으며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울산 가볼만한 곳 베스트 열 곳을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